오늘은 귀신은 가난하기를 원함으로 가난은 귀신의 뜻이 분명하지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난은 분명히 귀신으로 말미암은 겁니다. 예수 믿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여 진리 말씀과 성령으로 가난하게 하는 마귀와 귀신을 몰아내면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여 자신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평신도 생활과 목회자 생활을 뒤돌아볼 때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그걸 눈으로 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대대 흐르는 가난의 고통을 서서히 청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가난을 청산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의 내용을 적용은 첫째, 저에게 적용하여 효과가 나타났고, 둘째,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적용하여 효과가 나타나고, 셋째, 저희 성령 치유 물질 축복 세미나에 적용하여 오신 분들이 가난의 문제가 해결되어 임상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책도 발간했고 말씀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소원을 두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 이 장 십삼 절. 하나님은 이 천지 만물을 초자연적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권세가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고로 하나님은 지금 당하고는 불경기와 우리 가난의 고통을 청산해 주시고 남는 권세가 있는 분이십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세계적인 경제의 고통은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가난과 불경제의 고통을 청산할 수가 있습니다. 가난의 고통을 하나님에게 가지고 나와 해결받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까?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혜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신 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 말씀과 성령으로 해결 방식을 받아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성경에는 이런 불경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하여 복을 받은 교훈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세계적인 불경기의 광풍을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경제의 광풍을 물리치고도 남을 만한 힘과 권세가 있으십니다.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면서 가난한가? 가난은 과연 좋은 것인가? 가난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귀신의 저주인가? 이와 같은 의문들이 저희 머리를 복잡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신약과 구약의 성경을 보니 성경에 기근이나 물질적 궁핍이나 절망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로 기적적인 도움을 받은 사건들이 여러 곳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가난한 것은 하나님의 뜻인가? 귀신의 뜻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확실히 살펴보고 가난의 문제에 대한 우리 분명한 입장을 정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현실 문제 해답이 되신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적인 생활에 관해서는 무관심하다고 가르칩니다. 그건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질적인 우주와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물질 그 자체가 악이요 죄라면 왜 하나님이 왜 악이요 죄를 지으셨겠습니까? 물질 그 자체는 악도 아니고 죄도 아닙니다. 그 물질을 쓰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면 나쁘게 쓰고 악하게 쓰면 악하게 쓰고 선한 사람이면 선하게 쓰는 것이지 물질 자체가 죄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물질은 하나님이 지으신 좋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만유를 옷 입고 계십니다. 만유 안에 계시고 하나님 만유를 초월해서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물질 세계를 떠나 있다고 생각하면 대단한 오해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 내 안에 계시고 이 공간 안에 계시고 이 물질 안에 계십니다. 그러면서 또 물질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 관해서 무관심하다고 생각하는 건 대단히 잘못된 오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흥망성쇠 열쇠를 친히 손에 쥐고 계십니다. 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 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섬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들이와 떡반죽거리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네 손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이 말씀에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며 하나님을 자꾸 찾아야 되며 하나님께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 깊이 깨달아 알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는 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clears throat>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 얻는 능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것에 관해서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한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그건 귀신의 생각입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고통과 좌절과 절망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찾아야 만나주시고 찾아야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앞에 잘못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일이 생겼으므로 우리가 다른 데 가서 방황을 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꾸 찾아야 됩니다. 요엘서 일 장 십사 이십 절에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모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불이 목장에 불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다. 들짐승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 불에 탔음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운 궁핍한 시대에 도래했을 때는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어 회개하고 통회하는 기도하라고 성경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온 교회가 온 나라가 다 금식하며 회개하고 주님께 나와서 부르짖고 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간절히 찾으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요엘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육 절에 땅이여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에 포도나무에 다 씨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내가 그가 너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히 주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다. 땅에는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파둥이가 먹을 횟수대로 너희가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의 얼굴을 간절히 찾으면 주님께서 다시 복을 내리시다 수치와 곤욕을 당하지 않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면 강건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곤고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찾아야 만나주십니다. 교회마다 성도들이 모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어떻게 해야 이 곤고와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겠습니까? 알려주셔서 깨닫게 해주십사 하고 외치면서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능치 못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 경제적인 심한 고통과 괴로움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복의 근원이 된 하나님에 나오면 하나님 우리를 기도를 들으시고 그 전능의 손을 펼치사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셔서 지혜를 주시고 흑암은 변하여 광명이 되고 무질서는 변화하여 질서가 되고 죽음은 생명으로 가난은 부유로 추는 아름다움으로 변화되리라 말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 음성을 들어라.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것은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구하라고 주님께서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 나라에 무엇이 있는가 내게 구하라. 하나님의 도우심은 내게 없는 것을 다른 곳에 빌려와서 도우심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십니다. 그걸 통하여 축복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절대 하나님은 남의 것을 빌려서 사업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선지자 생도의 과부도 집에 있는 기름 한 병으로 하나님께 복을 주셨습니다. 그 과부에 가서 돈을 많이 빌려라, 이웃의 빚을 많이 내어라, 그래서 살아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구하라. 기름 한 병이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이 축복해 주셔서 빚을 다 갚고 먹고 살게 해주셨습니다. 사르밧 과부도 집에 있는 밀가루 한 움큼과 조금 남아있는 기름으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흉년을 지내게 했습니다. 다른 부자집에 가서 금이나 은이나 빌려온 것도 아니고 돈을 빌려온 것도 아닙니다. 집에 있는 밀가루 한 움큼과 조금 남은 기름, 그것에 하나님의 복을 주어서 기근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도 남자가 오천 명, 부인자가 이만 명이었는데 주님께서 저 다른 동네에 가서 쌀을 빌려오라, 밀을 빌려오라, 기름을 빌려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가운데 무엇인지 내놓아라. 어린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오니 그것에 복을 줘서 기만 명이 먹이고 열두 바구니를 남게 하였습니다.
소년 다윗을 기억하세요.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러 갈 때 사울이 자기의 번쩍번쩍 빛나는 투구를 주고 어마어마한 갑옷과 날카로운 검을 빌려주었으며 다윗은 그 투구를 쓰고 그 갑옷을 입고 검을 차고 왔다 갔다 하더니 도로 투구를 벗어놓았습니다. 이제 갑옷을 벗어놓고 칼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왕의 투구나 갑옷이나 칼을 빌려 내가 골리앗과 싸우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목자의 옷과 목자의 도구 그대로 가지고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다윗과 골리앗과 싸울 때 빌려서 싸우러 나간 것이 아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싸우러 나갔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이 입고 있는 목자의 도구와 그 물매와 물맷돌을 같이 계심으로 사울의 그 금투구와 그 어마어마한 갑옷 칼로 죽이지 못한 골리앗을 돌멩이 하나로 죽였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많이 빌려오는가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게 있는 거 그걸 가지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를 자꾸 자꾸 하늘나라 만들고 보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최고 중요한 것이 자기가 보물이다, 내가 하늘나라다, 그것을 알고 자기를 관리하는 게 최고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꾸 밖에 있는 게 눈 돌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마세요. 자기를 보물을 만드세요. 다윗이 얼마나 사울의 투구와 갑옷과 칼을 빌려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가지고 있는 투구나 갑옷이나 칼을 다윗이 빌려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그것을 가라고 그랬습니다. 어림도 없는 소리 같지만 목사의 도구에 그런 물맷돌을 가지고서 어마어마한 골리앗 대결에 나가서 골리앗을 쳐서 이긴 것입니다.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는 질문에 우리는 귀 기울여 드려야 됩니다. 내 집에 무엇이 있는데 내게 구하라. 우리는 우리 집에 있는 그것으로 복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그것으로서 우리가 사업하고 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도 자꾸 남의 돈을 빌려가서 눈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빌려면 빌려올수록 채무는 많아지고 이자도 많아지는 겁니다. 저는 사업이 잘 되는데 채무가 많아서 도산하고만 사업가를 많이 만났습니다. 이분들 하는 말이 장사는 잘 되었습니다. 그러나 채무가 많아서 망했습니다. 채무가 많아서 망했다는 거 이자 내자 이자 내자 하다가 보니까 벌어도 벌어도 밑독이 복받은 밑에 물 붓는 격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그 빌려오는 것에 복을 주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 집에 무엇이 있느냐? 기름 한 병 있어도 좋다. 밀가루 한 송 있어도 좋다. 브렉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도 좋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복을 주겠다. 빌려온 것으로 내가 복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빌려서 장사하고 빌려서 사업하고 빌려서 먹고 살려고 하지 마세요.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이 <clears throat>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을 그 부정한 거 해가지고 돈 번 사람 돈 빌려다가 장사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건 절대로 망합니다. 없는 것은 없는 대로 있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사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있는 걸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으면 자기를 관리를 잘하고 자기가 보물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에게 스펙을 쌓고 자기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외부에 있는 걸 자꾸 하지 말고 내 거, 내 안에 있는 것이 여러분 재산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역사하시고 하나님께 복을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께 내어놓아라. 잠언 삼 장 오 절로 십 절. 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에 윤택하게 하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 처음 익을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즙틀에 새 포대기 넘치리라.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을 먼저 공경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다. 이 이유는요, 예수님께 주고 예수로 살고 성령의 지배받고 예수님 인생을 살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소유는 다 하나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드릴 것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살라고 노력해야 돼요. 이제 여러분 힘으로 죽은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그런 거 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허락한 대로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래 게을르면 안 돼요. 게을르면 귀신이 작전입니다. 귀신은 게을러 가가지고 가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귀신이 가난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고 자꾸 자꾸 몸을 움직이고 부지런히 하나님이 지혜 주신 걸 순종하고 따라가면 여러분 다 부자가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이스라엘이나 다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한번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얼마나 고생들 많이 했는가. 밤잠을 안 자고 예, 짐, 짐승들 치고 일했어요. 부지런해야 됩니다. 사람은. 그래야지 하나님이 거기 하는 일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디 무슨 다른 사람한테 지금 부동산 투기해가지고 돈 벌려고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사르밧 과부의 희생을 보세요. 사르밧 과부는 마지막 남은 밀가루 통에 한 움큼 밀가루와 적은 기름을 떡 하나 구워가지고 자식을 먹고, 자식을 먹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건장한 엘리야가 와가지고 여호와 이름으로 물 한 그릇하고 그 과자를 구워 자기에게 가져오라고 해서 그야말로 너무나 가혹한 요구인 겁니다. 불쌍한 과부와 그 아들 사정을 전혀 무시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지부동입니다. 너는 그도 과자를 만들어 먼저 내게 가져오라. 사르밧과 물 한 그릇과 그 과자를 구워오니까 엘리야는 떡 달라고 오는 아이를 밀치고 부정하게 혼자 다 먹고 물을 다 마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 주의 종에게 물 한 그릇하고 과자를 만들어 바친다는 걸 거대한 희생입니다. 그 나라와 그를 사르밧 과부가 먼저 요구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가뭄이 지날 때까지 밀가루 통에 밀가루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먼저 하나님께 내어놓는 희생이 필요한 겁니다. 벳새다의 소년의 희생도 보세요. 하루 종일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점심을 먹을 거 잊었는데 저녁이 되면 배가 꼬르륵 꼬르륵 고픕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빼앗길까 싶어서 구석에 숨어서 아침에 엄마가 싸준 점심떡을 혼자 먹으려 했는데 마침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그 도시락을 내어놓으라고 안드레가 보고서 사정을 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왜 내 도시락을 내가 먹는데 잔소리가 많습니까? 나는 먹을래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 내어놓으면 많은 사람이 먹을 수가 있었다는 듣고 그는 희생을 해서 도시락을 내어놓았습니다. 그 결과 기만 명의 사람이 배불리 먹고 열두 마리가 넘게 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 앞에 희생적으로 내어놓아야 하나님 역사한 겁니다. 자기 내놓으세요. 하나님 것도 내 것이고 내 것이 내 것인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드리고 나서 하나님 것에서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것 가지고 살아도 됩니다. 이제 바꾸세요. 하나님 것도 내 것이고 내 것이 내 것 하지 말고. 그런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이. 치유받는 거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드리고 치유를 받으려고 해서 공짜라고만 하려고 그러고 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 뿌리를 뽑을 수 없어요. 여러분 치유가 그렇게 하루, 하루아침에 되는 줄 아세요? 자기가 없어져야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내놓고 내놓으려고 하는 그런 의, 믿음을 가져야지 자유가 하나님 나라가 되죠. 넷째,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성경에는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라고 시편 팔십 편 십 절에 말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환경이 어수선하고 어렵더라도 꿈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꿈을 잃어버리고 그만 땅을 바라고 탄식하고 에라 아파트에서 뛰어내려버리자, 온 가족 다 모아가지고 농아먹고 자살해보자, 그저 될 대로 되라, 있는 거 다 써버리고 나중에 죽어버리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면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꿈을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적은 밀가루 조금 남은 기름으로 엘리야와 과부와 그 아들이 삼 년 이상 먹은 것을 꿈꾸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니까 됐어요. 이거 중요한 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기 때문에 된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이 사르밧 과부는 꿈 있는 여자입니다. 인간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마지막 남은 한 움큼 밀가루 조금 남은 기름 가지고 어떻게 삼 년 육 개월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엘리야가 그렇게 말하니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믿고 그 꿈을 가졌던 것이지만 순수하게 받아들여서 우리는 우리가 현재 있는 것 가지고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없고 피투성이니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허락하는 걸 해야 돼요. 어렵고 힘들어도. 저는 그래요. 하나님께 허락하는 걸 해라. 어렵고 힘들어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신다. 아멘. 그런 마음 여유를 가지고 아, 그저 어려 막, 막 해가지고 안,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아, 그걸 해야지. 그게 역사가 일어나죠. 우리에게 무엇이 있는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물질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 하나님 안에 말씀을 따라갈 때 무한대로 꿈, 큰 꿈을 가지시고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뭐래요? 조카 돋보 너는 동으로 가면 내가 서으로 가겠다. 네가 북으로 가면 남, 남으로 가겠다. 네가 복은 대로 가라. 나는 하나님만 내 주인이면 된다. 그렇게 하니까 롯이 좋아가지고 하, 좀 쳐다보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예, 거기 그 성경에 보면 예, 에덴 동산도 갔고 애굽도 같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좋아가지고 세상 가가지고 망 두드려서 나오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는 아브라함은 그, 거기 가나안 땅에 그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떠나간 다음에 그 눈이 가시 같은 롯이 떠나가 버린 다음에 하나님이 딱 나타나고 눈을 들어 동산을 봐라, 보이는 땅을 내가 다 주겠다. 하나님이 가진 거니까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만 계시면 다 됩니다. 오늘 모두 알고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나의 주인이면 된다는 믿음 가지고 항상 하나님 나라 성국이 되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서 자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기를 보물을 만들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물로 원하십니다. 큰 교회에 번쩍번쩍 빛나는 교회를 보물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물입니다. 아시고 자기 관리 잘하시고 자기를 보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은 오늘보다 다음 달은 금번 달보다 명년은 금보다 더 나아질 것입니다. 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경제 한파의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두려운 것은 이 어려움보다도 국민들이 꿈을 이루는 것이 가장 두려운 겁니다. 낙심이 어리고 자제를 보고 절대로 절하는 겁니다. 먼저 우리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꿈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꿈을 심어줘야 됩니다. 낙심하지 말라, 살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꿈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수 안에 살 수 있다. 우리는 이끌어가는 지도자 그 자체가 꿈을 짓밟아버리면 서민들은 무엇을 보고 살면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성경 말하기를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리라고 그랬습니다. 지도 자체가 꿈이 없으면 나라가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밀가루 한 움큼과 조그만 병에 기름을 가지고 삼 년 육 개월 살아갈 꿈을 가진 사렙다 과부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고 그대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선지자 생도의 과부가 이웃으로부터 그릇을 빌려 그 많은 그릇을 기름이 가득 찰 것을 꿈을 꾸어야 됩니다. 기름 한 병밖에 없는데 선지 엘리사가 빈 그릇을 많이 빌려와서 그것에 기름을 부으라고 했으나 웃기는 소리 아닙니까? 그 많은 대야 그 많은 독 빌려와서 조그만 병에 기름으로 붓는다고 거기에 기름이 가득 찰 턱이 있습니까? 인간 방법으로 안 됩니다. 그래 불구하고 성도의 과부는 엘리사의 말을 듣고 믿고 그대로 꿈을 가지고 그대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부푼 꿈을 가지고 그래야 실천한 결과로 기름을 가져와서 빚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남자만 오천 명, 부자만 기만 명 먹, 먹을 꿈을 가지고 있었다는 건 놀라운 일 아닙니까? 빌립은 그 꿈을 가지 못했어요. 빌립은 도대체 돈이 없고 떡 살 곳도 없는데 어떻게 이만한 사람을 먹인단 말입니까? 그래서 안 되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 돈도 없고 떡 살 곳도 없지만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주님이 같이 계시면 먹일 수가 있는 엄청난 꿈과 믿음을 가졌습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가지고 온 거예요. 그 꿈과 믿음을 대해서 예수님이 그들을 먹이고 열두 마리 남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면 주의를 의지하고 그 나라 의를 구하면서 우리는 꿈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다음 달은 금번 달, 명년은 금년보다 나을 것이라는 꿈을 꾸어야 되는 겁니다. 영혼이 잘된 가지고 범사가 살며 강건할 것을 꿈꿔야 되는 거다. 꿈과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갈 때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결코 버리지 않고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너희는 모든 일 항상 모든 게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라는 거 하세요. 저도 교회 개척해가지고 우리 내에 있는 거 퇴직금 나온 거 다 날라가고 완전히 그 뭐 아파트 하나 조그마한 거 이십 점 오 평짜리 하는 거 날라가고 다 날라가고 해서 아무것도 없는데 그, 그때 정말 어렵고 힘들어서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영성이다 영성 영성 이중에 영성이라 해가지고 영성을 따라 성령 충만에 충만받고 나를 고치고 나를 보물 만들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고 치유해가지고 그 하나님 하라는 대로 여러 사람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전하는 치유 집회를 계속했더니 하나님께 역사하셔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라는 거 했더니 그때 당시로 제가 그거 할 때는요, 솔직히 해가지고 귀신을 쫓아내고 내적 치유하고 하면 전부 다 사람들이 이단이라고 그랬어요. 그 주변에서도 막 시비가 많았어요. 그러나 나는 그 사람들 말 어, 세상 풍 따라가지 않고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하라는 대로 묵묵히 했더니 모든 것이 다 달려가지고 지금 이상 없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보물을 만들어 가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가지고 지금 그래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저는 지금 나이가 경비도 못할 나이입니다. 정년이 휴가죠. 그러다 하나님께 이렇게 일을 하시게 하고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라는 거 하세요. 근데 게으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 허락, 엉또당또 하나님 허락하는 거 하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그거에 대해서 하시고 또 그 다음에 불경기가 찾아 어렵고 힘들면 뭘 자꾸 안 하려고 그러는데 하던 걸 쭉 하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거기 그 믿음을 보고 그 하는 거 보고 거기서 기적을 일으켜가지고 돈을 나오게 하고 해서 살게 하지. 하, 뭐 하는 거 절, 저, 달, 전달하고 전달하고 절제하고 절제하고 그러면 뭐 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일으켜가지고 돈을 벌게 하겠어요. 하던 일은 계속 하세요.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은 가난하게 하고 하나님은 부자 되게 한다는 걸 믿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 듣고 순종하여 모두 다 거부들이 되시고 부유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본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으로 기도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을 사, 살아가며 가난으로 역사하는 귀신들을 쫓아가고 자신 하나님 나라 보물을 이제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저드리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